안녕하세요, 쫑입니다. 오늘은 나이트 오브 데드 삼 차 대규모 패치 때 진행된 전기 시스템에 대해서 좀 간략히 소개시켜드리는 영상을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. 우선 짧고 굵게 설명을 해드릴게요. 우선 나머지 부분들은 뭐 다들 아시다시피 이런 태양력 발전이나 풍력 발전을 이용해서 배터리를 충전하고 그 배터리를 이런 스위치를 활용해서 이런 트랩에 전력을 공급한다, 그런 개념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우선 가장 어려운 부분이 게이트가 추가되었는데요. 이 논리 게이트인데 전기 아마 배우셨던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. and, or, 엑스오알인데 우선 and는 곱하기 개념이라 보시면 돼요. 두 개의 입력단에 모두 일이 들어가야지 출력이 나간다. 즉 두 개의 입력단에 모두 입력 전력이 들어가야지 출력이 나간다라 보시면 되고, 오어 게이트는 더하기 개념. 두 개 중에 하나라도 입력이 들어오면 출력이 나간다. 그 다음에 엑스오알는 다른 입력이 들어와야 돼요. 예를 들면 둘 다 전력이 안 들어오거나 둘 다 전력이 들어오면 출력이 안 나가고, 예를 들면 둘 중에 하나만 전력이 들어와야지 출력이 나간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우선 좀 테스트를 해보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우선 배터리로 이렇게 끌고 왔고요. 이 배터리에 이제 입력이 다 이렇게 들어온 상태에서 이 두 개의 스위치를 AND 게이트에다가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. AND 게이트에다 연결을 딱 해보면 지금 활성화가 안 돼 있는데 잘 보세요. 활성화를 하나를 하면 동작을 안 합니다. 근데 활성화를 두 개 다 동시에 하면 동시에 연결이 되면서 이런 트랩이 동작을 하게 되죠. 예를 들면 하나라도 풀게 되면 전력이 끊기면서 이제 동작 안 하는 개념입니다. 그러니까 두 개 다 전력이 들어가야지 출력이 나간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오어 게이트는 더하기 개념인데요. 이게 출력단 하나에다가 어, 우선 풀게요. 비활성화를 시키고 우선 하나의 출력에다가 오어 게이트 하나를 연결하고 하나의 출력에다가 또 오어 게이트를 연결하는 순간 이제 두 개 중에 하나라도 일이 들어가면, 출력이 들어가면 트랩이 동작한다. 활성화 시켜보면 하나가 동작하면 오어 게이트에 연결이 된 트랩들이 다 동작을 하게 되죠. 나머지도 둘 다 일이 들어와도 상관이 없어요. 둘 다 일이 들어가도 동작하게 된다. 즉 얘는, 즉 얘는 더하기 시스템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엑스오알는 어떤 개념이냐면 이 출력단에 서로 다른 입력일 때 동작을 하는 게이트다. 우선 연결을 해서 보여드리면 지금 둘 다 오프되어 있는 상태잖아요. 하나라도 입력을 하면 입력이 들어갑니다. 그러면서 동작을 하게 되고 이렇게 트랩들이 동작을 합니다. 근데 문제는 이걸 두 개 다 활성화를 시키면 어떻게 되냐면 입력이 끊겨요. 그러니까 즉 두 개 중에 하나만 동작이 돼야 되는 입력이 들어가야 된다. 그러니까 일, 영이나 영, 일이 들어가야 된다. 두 개의 게이트 중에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AND 게이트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경우에 사용을 하냐 하면, 예를 들면 어떠한 트랩이 소비 전력이 많이 높다. 그래서 배터리가 여러 개의 중첩을 해서 전력을 좀 높일 필요가 있다. 그럴 경우에 AND 게이트를 사용하고요. 예를 들면 A 배터리와 B 배터리의 용량이 오백, 오백이다. 그런 경우에 이제 AND 게이트에 연결할 경우 오백, 오백이 합산돼서 천 배터리가 되는 겁니다. 그럴 때 이제 AND 게이트를 사용을 하고요. OR 게이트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개의 배터리를 순차적으로 다 사용을 하고 싶다. 그럴 경우에 사용을 합니다. 예를 들면 A 배터리, B 배터리를 이제 OR 게이트에 연결을 하면 A 배터리를 다 소진하면 B 배터리를 이제 소진하는 그런 식의 형태가 진행이 되고요. 엑스오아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조건을 걸어서 사용할 때 좀 사용을 한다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봐요.